안녕하세요. 나와 같이 걸을까의 Brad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필수 동사는 present입니다. Present라는 필수 동사는 제출하다, 나타내다 라는 의미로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과연 그 뜻 위에 다른 뜻이 있는지 또한 어떻게 쓰이는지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텐츠로 쓰인 필수 동사들은 영어회화, 영작문, 수능, 토익, 토플, 공무원 영어에 이르기까지 전반적으로 사용될 수 있으며 5분 투자로 부담 없이 익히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 우선 들어가기에 앞서 present라는 단어에 대해서 이미지를 떠올리시면 그렇죠. 화면에 나온 것처럼 주다라는 의미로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추가적인 의미들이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Present의 첫 번째 패턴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present 다음에 목적어로 somebody가 들어가고요. 전치사 with 다음에 something 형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람한테 주다 뭐를 with 이하의 것을 이란 표현으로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예문 한번 볼게요. On his retirement, colleagues presented him with a set of golf clubs. 그가 은퇴할 때 동료들이 그들에게 골프채 한 세트를 증정했다라는 표현으로 정리될 수 있겠네요. 두 번째 패턴인데요. Present 다음에 something to somebody 형태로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역시나 사물을 to 이하의 사람한테 주다라는 표현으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예문 한번 볼게요. The committee will present its final report to Parliament in June. 그 위원회가 6월에 최종 보고서를 의회에 제출할 것이다 라는 표현으로 정리될 수 있겠네요. 두 번째로 present는 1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으로 쓰이는데요. 각각의 형식별로 어떤 형태와 의미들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형식인데요. 주어 다음에 완전자동사에 뒤에 부사나 전치사 구 등이 들어갔고요. 의미로는 성직 추천권을 행사하다, 증상이 나타나다, 환자가 진찰을 받으러 가다 라는 의미 등이 있었습니다. 사실 present는 1형식을 그렇게 많이 선호하지 않는 동사였고요. 다음으로 3형식이었는데요. 주어 타동사 목적어였습니다. 그래서 의미로는 선물하다, 증정하다, 바치다, 누구누구에게 주다 해서 전치사 to나 with, 야기시키다, 서류, 계산서, 명함 따위를 제출하다, 건네주다, 내놓다, 계획, 안을 제안하다, 이유, 인사 따위를 진술하다, 뭐뭐를 일으키다, 소개하다, 인사시키다 해서 전치사 to나 at까지 기억해 주시고요. 영화 회사가 영화 등을 제공하다, 공개하다, 연극을 상연하다, 배우를 출연시키다, 역을 맡아 하다, 향하게 하다, 돌리다 해서 전치사 to, 겨누다 해서 전치사 at, 뭐뭐를 고소하다, 기소하다, 고발하다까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present oneself 해가지고 모습을 보이다, 나타내다 라는 표현까지 같이 정리해 줄게요. 다음으로 사형식인데요. 주어 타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였는데 이 아이는 수여 동사로서 삼형식으로 변화가 가능했어요. 그래서 주어 타동사 목적어 다음에 to라는 전치사, 그 다음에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의미로는 역시나 주다, 제공하다 라는 의미로 동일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오형식인데요. 주어 타동사 목적어 다음에 as라는 접속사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 목적 보어로 형용사나 명사 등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의미로는 나타내다, 보이다, 뭐뭐라고 느끼게 하다라는 의미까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다음으로 present인데요. 아까 앞에 봤던 동사인 present의 동일한 모양이지만 품사가 달라지죠. 그래서 present 형용사로서 보통 서술적으로 있는, 출석하고 있는 이란 표현이 사용되고 있고요. 또한 한정적으로 명사 앞에 쓰여서 지금의, 오늘날의, 현재의, 현, 현재 시제의, 당면한, 문제의, 여기 있는, 이, 즉석의, 응급의 라는 의미 등이 있으니까요. 형용사 의미들까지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다음으로 역시나 present 해서 명사로서 현재, 오늘날, 현재 시제, 본서류, 본증서, 그 다음에 여러분이 제일 잘 아시는 선물까지 있었으니까 같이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우셨던 present라는 단어에 대해서 우리 example sentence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Present a message. 메시지를 보내다. Present a medal to a winner. 우승자에게 메달을 수여하다. Present a person with a book. Present a book to a person. 누구누구에게 책을 증정하다. The situation presented a serious problem. 그 사태로 인해 심각한 문제가 야기되었다. This sort of work presents no difficulty to me. This sort of work presents me with no difficulty. 이런 종류의 일은 나에게는 누워서 떡 먹기다. Present a person an opportunity for. 누구누구에게 뭐뭐 할 기회를 주다. Present one's card to. 누구누구에게 명함을 내놓다. The builder presented his bill to me. The builder presented me with his bill. 건축업자가 나에게 청구서를 제출했다. Present facts. Present arguments. 사실을 진술하다, 의론을 진술하다.
Present a petition to the authorities. 당국에 청원서를 제출하다. He presented himself at the party. 그는 모임의 모습을 나타냈다. If any difficulty presents itself, come to me. 어떤 곤란한 일이 생기면 나한테 오세요. She presented a smiling face to a crowded audience. 그녀는 만장의 청중에게 미소를 보였다. He was presented as very shy. 그는 매우 소심한 사람처럼 보였다. Mrs. Smith, may I present Mr. Brad? 스미스 부인 브래드 씨를 소개합니다. The ambassador was presented to the king. 대사는 국왕을 알현하였다. Present a new play. Present an unknown actor. 새 연극을 상연하다. 무명의 배우를 출연시키다. Present a firearm. 총기를 겨누다. He presented his back to the audience. 그는 관중에게 등을 돌렸다. Present a pistol at a person's heart. 누구의 심장에 권총을 들이대다. Present one form of identification. 신분증을 제시하다. The members present. 출석 회원. I was presented at the meeting. 나는 그 집회에 참석했다. Present company excepted. 여기 오신 분들은 예외로 하고. The accident is still present in my memory. 그 사건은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에 남아있다. Among those who are presented at the event. 행사에 참석한 사람들 중에서. The present situation. 현 상황. At the present day. At the present time. 오늘날에는. The present worth of $100 in 20 years. 20년 후에는 100달러가 될 현재의 금액. The present tense. 현재 시제. The present writer. 본필자, 나. A present wit. 기지, 재치. There is no time like present. 이런 좋은 때는 또 없다. 자, 지금까지 present라는 단어 배우셨는데요. Final summary 한번 해볼게요. Present는 제출하다, 나타내다 라는 의미였고요. 관련 패턴으로서는 첫 번째로 present somebody with something, 두 번째로 present something to somebody 형태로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present라는 단어 배우신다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하루 5분 투자해서 저랑 같이 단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